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쓰레스홀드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일단 어제 왁스랑 앵커 축하드리고요. 자, 저랑 이렇게 현물, 선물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회비는 월 오만 원입니다. 자, 일단 쓰레스홀드가 현재 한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고 있고, 어, 육십 원대에서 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자, 제가 요거 육 일 전 영상에서 이 코인 한번 잘 보세요라고 남겼습니다. 물론 이 영상 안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요 당시에 제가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아마 요쯤일 것 같은데, 일단 그 이후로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죠. 그리고 거래대금을 잘 봐야 합니다. 거래대금이 죽지 않고 비교적 상위권에서 계속해서 잘 머무르고 있어요. 자, 거기에 플러스 어, 최근에 코인베이스 이슈까지 있었었죠. 어, 어느 정도 좀 재료가 붙은 상황에서 거기에 또 플러스 김치코인들의 움직임이 돌아가면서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이 유지되다가 한번 빵 터트리고 지금 강하게 올라갔죠. 그래서 쓰레스홀드 역시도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최근에 이슈도 있었겠다. 김치코인의 순환 펌핑이 나온다. 게다가 거래대금까지 유지가 잘 된다. 저는 충분히 요거 한 번 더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단타로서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 요거 한 육십 원대 한번 일 차 매수 정도로 잡고 어, 접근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네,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켰고요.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뚫었다가 윗꼬리만 달고 저항을 받고 내려왔고 지금 계속해서 좋은 그림을 잘 이어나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펌핑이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육십 원대 들어가셔서 한 육십육 원대 요 자리 정도에 매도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